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전투자 전문가 이수아입니다. 먼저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일단 이십 일 미국 증시는 유비에스가 스위스 정부의 지원으로 크레딧 스위스를 인수하기로 합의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관련 우려가 완화된 영향으로 미국 증시는 상승세에 마감을 했습니다. 유비에스가 크레딧 스위스를 총액 삼십이억 삼천만 달러에 인수하는 데 합의를 했고, 크레딧 스위스는 이번 인수에는 통상적으로 거래 절차가 아직 남아있지만 모든 조건이 맞아 떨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올해 말까지 인수가 완료될 것이라고 언급을 했어요. 미 연준은 캐나다, 영국, 일본, 유로존, 스위스 등 다섯 개국의 중앙은행과 달러화 스와프 협정상의 유동성 증대를 위해 공동행동에 나서기로 했다고 보도를 했고요. 달러 스와프에 따른 달러 공급 효과를 키우기 위해 최소 다음 달 말까지 칠월 만기물의 운용 빈도를 주 단위에서 일 단위로 늘릴 것으로 밝히면서 달러는 낙폭 확대를 했습니다. 퍼스트 리퍼블릭 사태에서 대형은행 열한 곳의 긴급 지원에도 불구하고 최근 십 일간 칠백억 달러, 한화로 구십일조 육천억 원이란 예금이 유출되면서요. 주가는 지속적으로 폭락을 하고 있는데요. 금일 이십일 일 국내 증시도 에프오엠씨 경계 심리는 상존하고 있으나 크레딧 스위스발 금융불안 진정 효과와 미국 중소형 은행권 불안 완화 등으로 대외 호재성 재료에 힘입어 상승 흐름을 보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업종 및 테마 관점에서는 자체적인 고유 악재 출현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개인 수급 쏠림 변화에 주시를 해야 될 필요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상승 종목 중에서 단순히 세력들 수급만으로 움직이는 종목들 많이 있는데요. 이 부분 우리 투자자분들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인 건 알고 계시죠? 이런 회사들 고점에서 물려버리면 상당히 괴로운 시간을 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저 이수아가요, 재료와 테마에 맞춰서 수익 볼 수 있는 급등주 종목과 미공시 재료 기반으로 해서 정보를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공유해드리는 정보에 있어서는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주주 카톡방을 통해 가지고 모든 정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해서 운영 중에 있고요. 요즘 단타 급등주 수익 관심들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장 시작하기 전에 카톡방을 통해 가지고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추천 또한 드리고 있거든요.
현재 카톡방 인원은 천삼백 명을 넘어가고 있어요. 아무래도 무료방이다 보니 입장 인원들이 좀 많아서 제가 일단은 주주 카톡방 인원은 천오백 명까지만 들어올 수 있게끔 해놨기 때문에 인원 제한 되기 전에 함께 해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에 있어가지고 매수, 매도, 손절가, 목표가 모든 타점 또한 실시간으로 해서 카톡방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있잖아요. 그 보유 종목에 있어가지고 진단 및 대응 전략 또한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모든 내용에 있어가지고 좀 혜택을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카톡방에 빠른 시간 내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놓치는 정보 없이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주주 카톡방 입장 방법은요. 상단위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칠삼육 이삼영팔 번, 공일공 팔칠삼육 이삼영팔 번으로 해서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해서 제가 주주 카톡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저희 구독자님들 제가 영상으로 올린 종목과 톡으로 매수 지정해드리는 부분으로 해서 수익들 편하게 챙기고 계십니다. 물론 매도 사인 또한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죠. 최근 주식시장에서는 가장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섹터가 대표적으로 해서 이차전지 그리고 챗gpt 관련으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월 구일 날짜부터 해서 꾸준하게 에코프로비엠 영상 올려드렸어요. 요거는 이제 이차전지 대장주로 해가지고 봐야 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십삼만 원 이하로 해서 매수 추천 또한 드렸었고요. 매수 잡으셨던 분들은 제가 미공시 재료 같이 오픈을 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수주 계약건이나 유럽 엠오유 체결 관련 내용으로 해서 내용들을 미리 접하실 수가 있고, 유럽 엠오유 체결 같은 경우는 제가 삼월 팔일부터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영상으로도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비엠을 해서 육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수익들 챙기실 수 있었고요. 그리고 십삼 일 날짜부터 해서 올려드렸던 위세아이텍, 이 종목은 챗gpt 관련으로 해서 이제 주목을 하셔야 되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만 오천백 원 이하로 해서 매수 추천 드렸고요. 이 또한 미공시 재료 같이 보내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카이브 테크놀로지 인수건이라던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신제품 출시건에 있어가지고 미리 접하면서 우리가 위세아이텍으로도 역시 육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수익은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여기에 이월 이십이일부터 해서 메타버스 관련으로 제가 주목해야 된다라고 해서 올려드린 종목이 있습니다. 코세스 관련으로 해서 이제 보내드렸었는데요. 요것 또한 제가 만 천오백 원 이하로 매수 추천드렸죠. 코세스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 관련이지만 북미 배터리 제조업체로 해가지고요. 백구십억 원의 공급 제약도 되어 있기 때문에 이차전지 관련 섹터도 같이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코세스 종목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메인 공시가 아직 나온 상태는 아니에요. 메타버스의 호재성으로 인해 가지고 시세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수익은 챙겼지만 앞으로 꾸준하게 조금 지켜보셔야 되는 종목으로 보셔도 됩니다.
일단은 이처럼 에코프로비엠의 수주 관련 언론 노출 재료라던가 삼성 관련 이슈, 위세아이텍처럼 엠앤에이 관련 공시 일정 재료라든지 재료가 노출되지 않는 기반으로 해서요. 매수 매도를 잡아드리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보다 편하게 수익을 좀 챙겨보실 수가 있었을 겁니다. 수익은 이렇게 챙기시는 거라고 제가 항상 말씀은 드려요. 확실한 재료만 있다면 대응 방안책 모색은 어렵지가 않게 잡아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다라는 거죠. 이처럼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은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제가 항상 영상 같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지금과 같은 시장 흐름에서 철저하게 소수의 개별 종목들만 수급이 집중되고 있기 때문에요. 특히 엄선되어 있는 주도주, 세력주, 급등주로 해서 매수를 한다면 단기간에 오히려 상승장 대비 몇 배에 달하는 수익을 챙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이 주도주, 세력주, 급등주는 계속 나와요. 하지만 여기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을 볼 수도 있는 거고 머리 아픈 시간을 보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 이수아만 믿고 따라오신다라고 하면 아무 걱정 없이 수익을 챙겨보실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런 걱정은 제가 영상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군데 전전하실 필요 없으세요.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문자 보내시는 잠깐의 수고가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 거에 반전이 오는 시간 분명히 되실 겁니다. 저 이수아는요, 지키지 못할 약속 드리지 않으니까요. 제가 드리는 약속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반등 시장에서는 더 크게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들 많아요. 재료 하나가 터져주고 올라가는 힘이 틀려지기 때문에 테마와 순환매로 도는 섹터에 있어가지고 이슈 호재만 있다라고 하면 분명한 고수익 챙겨보실 수 있습니다. 결국 주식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예요. 지금 급등하고 있는 급등주들 무리해서 쫓아가다가 끝물에 물리셔가지고 고생하지 마시고요. 급등 전에 미리 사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같이 한번 준비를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실시간으로 단타 종목 매수 매도 톡이나 문자로 해서 오픈해드리는 거고 무료로 해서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급등주로 수익 원하시는 분들 어려워하시고 상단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칠삼육 이삼영팔 번, 공일공 팔칠삼육 이삼영팔 번으로 해서 숫자 칠 번이라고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무료 추천주와 시초가 종목, 종가 베팅 종목까지 해서 매일 좋은 종목들 단타 수익 얻어가실 수 있게끔 백 퍼센트 무료로 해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참고하셔가지고 수익 챙겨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고수익 챙겨보실 수 있는 고급 정보에 있어갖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놓치지 마시고 시청하셔서 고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지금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돼야 될 섹터는 바로 로봇 관련입니다. 이미 로봇에 대해 가지고 관련 섹터는 끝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요, 주식은요, 테마와 순환매로 돌기 때문에 재료만 있다면 끝나는 종목은 없어요. 제가 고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는 종목에 있어갖고 도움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이제는 로봇 시장이요, 단순히 테마주로만 보시는 거는 아니라는 거죠. 테마주로만 보실 건 아니고 정부 정책주 섹터까지 엮여면서 에이아이 관련주까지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윤 정부는 오는 이천삼십 년 과학기술 오 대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요, 올해부터 오 년간 백칠십조 원을 투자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해마다 점진적으로 확대해가지고 이천이십육 년까지 현재 두 배 이상 수준으로 늘리겠다라는 목표를 전했고요. 그만큼 정부에서는 지속적으로 투자 금액을 늘리고 있는 만큼 결국 큰 돈들이 다시 한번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집중을 해야 될 상황이라는 거죠. 거기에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현재 한화라든가 포스코, 현대차 외 대기업들이요, 로봇 기업들을 인수하겠다라는 내용을 밝히고 있는 상황이에요. 로봇 관련주들이 굉장히 크게 이슈가 되면서 전체적으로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나믹스 보행 로봇 기업을 인수한 후에요, 또 다른 로봇 부품 기업 인수를 할 가능성을 보인다라는 내용이 물망에 오르면서요, 그 부품 관련 기업들이 신고가 갱신이 나오기도 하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현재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 대기업들이요, 어떻게 로봇 관련으로 해가지고 신제품들을 출시를 하고 엠앤에이 관련으로 해서 내용들이 나오는지를 미리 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거죠. 현대차 그룹에서는요, 지난 칠 일 날 컴퓨터 그래픽으로 해서 제작 발표를 했는데 전기차 자동 충전 로봇을요, 이십일 일 날 현대차 그룹은 지난 칠 일이죠. 전기차 자동 충전 로봇을 컴퓨터 그래픽으로 해서 제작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금일 이십일 일 날 전기차 자동 충전 로봇의 충전 시연 영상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언뜻 간단해 보일 수는 있지만 차량의 주차 위치와 충전구의 형태, 그리고 날씨, 장애물, 충전 케이블의 무게 등을 고려해서 해야 되는 경우기 때문에 변수가 다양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에 관련해서 이제 로봇의 쓰리디 카메라 기반으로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한 알고리즘을 개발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또한 충전기 대부분이 오 개에 설치된 점을 고려해서 연구 결과 아이피 육십오의 방수 방진 등급을 확보를 했고요. 고온 저온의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구동될 수 있도록 성능을 향상시켰다라고 해요. 또한 구미시와 경북도는 이십일 일 경북도청에서 이철우 도지사, 김장호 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로봇 관련 기업 삼 개사 현대차그룹은 지난 칠 일이죠. 전기차 자동 충전 로봇을 컴퓨터 그래픽으로 해서 제작 발표를 한번 했어요. 거기에 금일 이십일 일 이 전기차 자동 충전 로봇을 충전하는 시연 영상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간단해 보일 수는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차량의 주차 위치와 충전구의 형태, 날씨, 장애물, 충전 케이블의 무게 등 고려해야 할 변수가 많다 보니까요. 로봇의 쓰리디 카메라 기반으로 해서요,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한 알고리즘을 개발을 했다라고 해요. 또한 충전기 대부분이 오 개에 설치된 점을 고려해서 연구 결과 아이피 육십오의 방수 방진 등급을 확보를 했고요. 고온 저온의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구동될 수 있도록 성능을 향상시켰다라고 합니다. 또한 구미시와 경북도도요. 이십일 일이죠. 경북도청에서 이철우 도지사와 김장호 시장이 참석한 가운데 로봇 관련 기업 삼 개사 베어로틱스, 인탑스, 케이티, 그리고 세계 연구기관 경북 테크노파크원, 경상북도 경제진흥원, 한국로봇 융합연구원과 함께 에이아이 서비스 로봇 제조 글로벌 생태계 구축을 위한 상호 협력 체계를 강화하고자 업무 협약을 체결하면서요. 에이아이 서비스 로봇 첨단 제조 산업단지 조성의 선도주자로 나섰습니다. 삼성전자도 올해부터는요, 의료용 로봇 중심으로 해가지고 로봇 산업을 상용화할 전망이라고 밝혔는데요. 이십이 년도 유월이죠. 자사의 로봇 브랜드인 삼성봇을 미국과 캐나다의 상표권 등록을 했고, 삼성전자는 의료보조 로봇을 시작으로요, 앞으로 다양한 로봇 사업을 펼치기로 시작할 전망이에요. 올해 초에 이제 레인보틱스로 해가지고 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통해 갖고 지분 투자를 했잖아요. 그로 인해 가지고 로봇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모습 한번 볼 수가 있었는데, 지난 십육 일 추가적인 지분을 확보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로봇 관련주들이 또 한 번 전체적으로 강세를 보였었습니다. 거기에 삼성전자가 삼백조 투자 소식에 반도체 소부장 주가들 또한 들썩거리고 있는데요. 삼성전자와 정부의 대규모 투자 지원으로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는 점으로 해서 주목해야 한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요. 이 관련된 미공시 자료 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또한 물류 분야에서도 로봇 수요도 점차 늘어나고 있는 상황으로 현재 아마존의 경우 많은 로봇 업체들을 인수하며 이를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마존은 이십이 년 팔월 아이로봇을 인수하며 로봇 사업에 있어가지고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아마존은 세계적인 클라우드 전자상거래 기업으로 해서요. 특히 물류 분야에서 로봇을 활용하고 싶은 니즈가 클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테슬라 또한 이십이 년 구월 말 에이아이 데이터를 통해 가지고 휴머노이드라고 옵티머스를 선보였는데요. 일론 머스크 씨이오는 이십삼 년 말까지 옵티머스 신제품을 개발 완료하고 생산을 준비할 것이라고 언급을 했고요.
이렇듯 선진국 빅테크 기업들도 로봇 산업의 잠재력과 확장성을 인지 활발히 로봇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모습으로요. 로봇 산업의 성장성은 명확하다는 반증이라 판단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유진 로봇에서도요, 오백 킬로그램의 물건을 실어서 자율주행할 수 있는 물류 로봇을 선보인 상태라고 하죠. 로봇은 이미 우리 실생활에서요, 다양하게 활용폭을 넓히고 있고 미래에는 추가적인 응용처가 개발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인데, 성장성 측면에서 로봇 산업이 가진 잠재력은 매우 크고 아직 로봇 관련주의 급등은 시작에 불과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전히 전 세계적으로 로봇 산업은 핵심 이슈로 부각되고 있는 상황으로요. 이 모든 관련된 자료들 저 이수아가 여의도 금융권에서 입수한 정보를 토대로 해가지고요. 아이알 세미나와 기업 탐방을 통해서 직접적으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을 세력 매집주 위주로 해가지고 정리를 해놨어요. 이 모든 종목에 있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요. 고수익으로 해서 챙겨보실 수 있게끔 제가 세력 매집주 급등 종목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주포 세력들 움직임에 따라서 고수익을 볼 수 있는 타이밍이 가장 중요한데요. 이 부분을 잡아가지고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좀 더 수월하게 수익을 챙겨볼 수 있어요. 주식하시는 분들 누구나 한 번은 느껴보실 거예요. 증시가 좋고 나쁨에 상관없이 올라가는 종목들은 많은데 내가 투자하는 종목만 떨어진다. 아니면 올라가는 종목 찾기가 어렵다 하시는 구독자분들 많이 계세요. 일단 세력 매집주를 좀 한번 설명을 드리면은요. 보시는 것과 같이 장기간적으로 해서 움직임이 전혀 없습니다. 미동조차 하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증시가 좋고 나쁨에 상관없이 우리가 수익을 챙겨가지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는 건데, 이렇게 장 흐름에 관계없이 움직임이 없이 들어가는 종목에 있어서는요. 가장 중요한 게요. 매집 흔적을 잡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재료가 나오는 시점에 있어가지고 주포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가게 되잖아요. 여기에 맞춰서 이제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해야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부분을 잡아내기가 쉽지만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 이수아가 제일 잘할 수 있는 부분으로 해서 종목을 선택을 해가지고 오픈을 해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메이저 세력으로 해서 매집 흔적이 잡아난다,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때 이제 주포 세력 들어가는 시점으로 해서 매수가 잡아가지고 무료로 종목을 오픈을 해드릴 거고요. 수익 구간에 있어서 천 퍼센트든 이백 퍼센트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만큼 수익은 챙겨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물론 매도 사인 실시간으로 해서 제가 챙겨드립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의심하지만 않고 정확하게 따라온다라고 하면은요, 분명하게 수익은 챙겨보실 수 있다라는 거, 이게 바로 세력 매집주라는 겁니다. 최근에 에이아이 관련 섹터로 해가지고 수익들 크게 보셨을 거예요. 코난 테크놀로지, 솔트룩스, 세바스 에이아이, 세바스 헬스케어, 거기에 이제 마인즈랩까지 해가지고 수익들을 고수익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삼백에서 육백 퍼센트 수익들을 좀 챙겨보실 수가 있었는데요.
이 또한 일반적으로 해가지고 수익을 챙긴 거는 아니고 세력 매집주로 해가지고 재료가 올라오는 시점에 매수를 해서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고수익을 단기간 안에 극대화로 해서 챙겨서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후발주자로 해서 웅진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 브리테 이러한 종목들도 후발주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최소 삼백 퍼센트는 저희가 수익금을 챙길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만큼 국내외 그리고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이요 집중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정부에서 대대적으로 투자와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이 되면서 큰 급등을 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주식시장에서 큰 돈들이 몰리게 되면은요, 큰 시세가 나오는 만큼 이번에 이차전지나 에이아이 관련주들을 보게 되셨을 때 크게 움직이는 거를 눈으로 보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이게 정책 자금과 같이 맞물리면서 세력주들이 미리 준비를 해서 포진하고 있었기 때문에 재료가 올라오는 시점으로 해서 급등을 해갖고 치고 올라갈 수가 있었다는 거죠. 우리 여러분들께서도 현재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고 큰 돈이 몰리는 곳으로 해서 투자를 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 이와 같은 수익률들을 놓치지 않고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현재 관련주로 해서 여러 종목들이 매수를 하기도 어려운 상황일 뿐더러 이미 시세를 크게 받고 크게 급등한 종목들을 잡기도 리스크가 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현재 진짜 이제 숨겨져 있는 수혜주를 찾아내는 게 중요한 거죠. 더 크게 실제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인지, 재무는 탄탄한 회사인지, 세력들이 매집을 끝내놓고 앞으로 크게 올릴 종목인지 이런 부분을 체크를 해가지고 그 종목에 대해서 진입을 하셔야겠죠. 결국 주가를 올리는 건 우리 같은 개미들이 아니고요. 세력들이 주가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세력주, 작전주를 싸게 사서 비싸게 팔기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이미 지나간 종목에 있어서 못 잡았다라고 후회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주식시장에서는 뒷북치지 말자라는 말이 있죠. 돈 벌 수 있는 기회는 늘 있습니다. 하지만 잡았을 때 기회인 거지 바라만 본다 해서 기회가 될 수는 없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오픈해드릴 종목은 세력 매집주로 해서 딱 한 종목으로 컨택해가지고 수익 챙겨보실 수 있게끔 제가 직접 준비해서 오픈을 해드리는 거거든요. 보시면은요, 메이저 세력으로 해서 삼 년간 매집한 종목, 세력 매집 흔적이 포착되어 있는 상태고요. 정말 어렵게 찾아낸 세력주입니다. 현재 여의도 금융권에서 입수한 미공시 재료 또한 단독으로 입수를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제 매수 구간 잡고 있는데요. 매수를 들어간다라는 거는요, 이 재료가 곧 나올 거라고 공시발표 또한 임박해 있는 상황이라고 보셔야 되는 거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십일 년도와 이십이 년도에 급상승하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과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매집봉이 형성이 되면서 지금은 저점 구간으로 해가지고 세력들이 매집 중이라는 거죠.
현재 시장이 불안정한 만큼 이 해당 종목으로 해가지고요. 수급이 집중될 거로 이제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서 과연 될까라고 고민하실 시간 없으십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에서 삼백조 투자로 인해 갖고 반도체 시장이 들썩거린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로봇 관련도 삼성전자, 현대자동차, 엠앤에이 기대감으로 해가지고 지속적으로 이슈거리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수혜볼 수 있는 종목 찾아야 되잖아요. 그러한 종목들을 제가 이미 정리를 해가지고 갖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 이수아만 믿고 따라오시면 분명 생각하시는 이상의 수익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이번 종목 놓치면 분명 후회하실 거니까요. 저와 같이 참여 원하시는 분, 수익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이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칠삼육 이삼영팔 번, 공일공 팔칠삼육 이삼영팔 번으로 해서요. 숫자 칠 번이라고 해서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히든 종목에 있어서 매수 매도 잡아가지고 오픈을 해드릴 거예요. 이대로만 타점에 있어서 따라와 주시면은 분명한 수익금 백 퍼센트 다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외적인 여건이 힘들더라도 사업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미래에 대한 투자와 사업을 확장하는 기업들을 찾고 분석해서 투자의 기회를 열어둔다라면 추후에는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챙길 수 있는 만큼 충분히 수익 내고 나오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궁금하신 부분에 있어서는 언제든지 문자 남겨놓으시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종목과 섹터로 인사드리도록 할 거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셨다가 놓치는 정보 없이 갖고 가보시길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실전투자 전문가 이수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